시크릿 공작소입니다. 오늘은 루이 십육 세의 실패한 탈출의 이야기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천칠백구십일 년 유월 프랑스 혁명의 혼란 속에서 루이 십육 세는 왕비 마리 앙투아네트와 자녀들과 함께 파리를 탈출하려 했습니다. 혁명 세력의 압박이 커지자 이들은 오스트리아로 망명해 왕권을 되찾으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변장을 하고 평범한 시민처럼 위장했지만 대형 마차를 사용해 이동이 더뎌졌고 루이 십육 세의 잘 알려진 외모가 문제였습니다. 결국 바렌느라는 작은 마을에서 신분이 노출되어 왕실 가족은 파리로 강제 송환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국민들에게 왕에 대한 신뢰를 완전히 무너뜨렸고 혁명의 불씨를 더욱 키웠습니다. 루이 십육 세의 탈출 실패는 혁명의 흐름을 바꿨으며 결국 그가 처형대에 오르는 비극적인 결말로 이어졌습니다. 이 사건은 프랑스 왕정의 몰락을 가속화시켰고 혁명의 결정적인 전환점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